시편 구 편 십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임을 줄 알게 하소서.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 순간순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사죠. 그런데 그 믿음의 역사가 지속되면서 도전이 계속 오기도 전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는 그 악한 것들이 여러 모양으로 더 센 강도로 더 교묘하게 우리의 삶을 뒤흔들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항상 과거가 아니라 현재라는 거예요. 옛날에 경험한 그 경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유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기 때문인 것이고, 과거를 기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한다면 이 상황뿐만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그 모든 미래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얻기 위하여 낮은 마음으로 겸비한 삶을 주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의 사건을 끝내고 어, 돌아볼 때 어떤 평가를 해야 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하죠. 사람들이 뭐 했느냐, 이것도 우리가 격려와 칭찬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집회를 마무리하면서 아, 기도를 다 들어주셨다 이런 생각을 해요. 무슨 기도를 다 들어주셨는가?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계속 날씨를 체크하는데요. 수, 목, 금, 토 비가 온대요. 아, 비가 오면 안 되는데. 하나님, 날씨까지도 주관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계속 비가 온다는 공고가 뜨더니 정작 우리가 토요일 날 비를 한 방울도 맞지 않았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찬양 집회를 이끌 수 있는 음향 전문가가 필요한데요. 이 시스템이 안 되면 이 사역이 안 되거든요. 토요일 날 찬양 전문가하고 장 목사님이 착 맞추면서 아, 자기가 원하는 소리가 지원이 되니까 곡을 좀 더 집어넣어야 되겠다고. 그래서 강 권사님한테 곡 더 집어넣었죠? 찬양으로 확실하게 자기를 백업해주는 시스템이 갖춰지니까 사역이 더 풍성해졌어요. 그런데 그 음향 전문가는요, 한 번도 장 목사님을 만난 일이 없어요. 한 번도 개인적으로 교제를 해본 일이 없어요. 단지 장 목사님 그 페이스북에서 여기 와서 사역을 한다는 그거 듣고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 교회에서 장 목사님 사역하신다는데 자기가 음향을 좀 봐도 되겠냐고. 오케이. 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토요일 날 점심 섬기고 여기서 다 리허설하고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한 것이 저희 교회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냐고요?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날씨는 내가 책임질게. 음향은 내가 보내줄게. 너희들은 그날 열심히 은혜 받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건을 딱 마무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하셨는가를 기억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지금을 어떻게 살아가고 앞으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갖는 중요한 사건들이라는 거예요. 하, 목사님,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요? 목사님, 뭘 어떻게 해요? 아무도 안 오면 우리끼리 은혜 받으면 되죠. 그런데 토요일도 그렇고 주일도 그렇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저희가 많은 영혼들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분명하게 붙잡을 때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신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아는 자들은 더욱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아, 하나님 알아요, 예수님 알아요, 뭐 이런 머리와 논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내 삶에서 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내 삶에서 친히 개입하시고 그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나를 알 때 그 사람을 주의 이름을 아는 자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하지 자기의 머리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 대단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방향을 정하고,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교회를 지키고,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헌신과 수고를 행할 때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궁핍하고 가난한 자는요, 돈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 저의 이 가난을 보십시오. 저의 이 무능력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나는 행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항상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대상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하게 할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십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의 부르심을 잊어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우리의 가난함을 보시옵소서. 우리는 뜻을 정하였지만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이 영적인 가난함 가운데에 하나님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이 뭐냐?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런 고민 없이 그냥 평탄하게 야베스의 축복처럼 부하지도 아니하고 가난하지도 아니하고 고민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면 큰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있던 그 섬기던 교회 장로님도 그런 아, 염려가 있으셨어요. 행여 내가 이 부유함으로 인해서 아, 심령이 변질될까 봐서 하나님, 저는 그렇게 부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장로님, 내보내면 되지요. 내가 이거 쌓아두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내가 원하는 거 다 하나님이 주시고 난 다음에는 나머지 것들은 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내보낸다라고 한다면 결코 변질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걸 받으시고 열심히 그렇게 사시더라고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보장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보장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그저 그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기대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딱 드릴 때 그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러한 역사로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어떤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성장을 이루느냐, 영적인 패배만 경험하고 망가지느냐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리는 것이 결코 아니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의 영적인 가난을 돌아보고 무릎 꿇느냐, 아니면 자기 생각, 자기 관점, 자기 철학, 자기 논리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 안에 믿음을 대체하느냐, 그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서요, 막 책망하시더라고요. 아니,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필요해가지고 장로님들 세웠는데 기도는 안 하고 회의만 하고 있다고. 네, 물론 들어있는 기대와 또 생각과 철학과 많은 것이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면 사람의 생각이 아무런 승리를 주지 않습니다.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신다. 그 얘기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인생은 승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안수 집사님이시다가 장로님이 피택이 되셔가지고 일 년 동안 피택 장로 수업을 가지시면서 아, 교회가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막 무럭무럭 차오르시는 거예요. 내가 장로가 되면 교회를 이렇게 개혁하겠다 막 열심으로 외치시더라고요.
여러분, 교회가 본인 보기에 부족하고 바꿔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만 안 바뀌는 이유가 뭐냐? 지혜가 없어서 안 바뀌는 게 아니에요. 개혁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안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가난을 고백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안 바뀌는 거예요. 그 큰 교회, 그 큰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세네 명인데 그 교회가 바뀐다라고 하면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바뀐다라고 한다면 그게 교회가 아니고 사람이 만들어낸 조직이죠. 자기들이 논리를 세워가지고 법을 만들고 기준을 세우고 온갖 사람들의 지혜를 모아서 아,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그런 아주 개혁적인 교회를 세웁니다. 네. 논리는 좋은데요. 그 논리를 세워갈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승리를 경험하고 승리를 통해서 또 다른 확신을 갖고 그 확신을 가지고 어떤 도전이 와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싸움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의지함으로 끝까지 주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승리하시게 하시는 그 경험을 갖는데요. 똑같이 하나님을 아는데요, 패배감만. 똑같이 하나님을 알아가는데요, 분열만. 왜 그런가? 내 안에 진정한 영적인 가난에 대한 통렬한 고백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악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악인들은요, 십육 절에 보면 자기를 알게 하시는데요, 심판으로 알게 하세요. 심판으로. 그럼 믿음 있는 사람들은 다 승리로 하나님을 알아가느냐? 아니라니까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면서 삼 일 동안 물 못 먹고 사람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 일이 계속 반복되니까 모세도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사십 대 사람을 때려가지고 죽일 만큼 그 성정이 대단했던 사람인데 참고 참다가 므리바에서 터졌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물을 내랴. 그 사건으로 모세와 백성 모두가 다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됐지 않습니까? 모세는요, 그 실패 하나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여러분, 실패를 경험하게 될 때 사람들이 아, 내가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을 더 붙잡아야 되겠다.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궁핍하고 가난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영적인 분명한 자기 인식이 있느냐, 아니면 여전히 자기 생각, 자기 논리, 자기 철학, 자기 관점을 가지고 옳으니 그르니를 따지면서 그것을 만들어가야 되느냐. 이게 우리가 계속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중요한 영적인 돌봄의 핵심입니다. 그것이 아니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데도 정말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경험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 한 번 들어오면요, 우리가 전도서에서 이야기했죠. 파리 한 마리가 빠져서 향기나는 기름이 썩어버리는 거예요. 많은 게 필요 없습니다. 그 조그만 사람의 생각이요, 모든 가치를 훼손하는 일들이 얼마나 쉽게 일어나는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경험으로 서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 영적 승리의 경험을 다음 세대에 전달해 줄 수 있을 때 그 세대에는 또 승리를 맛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해 속에서 우리가 기도했던 것들을 우리가 돌아볼 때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라고 한다면 새로운 한 해에 대한 기대가 있겠죠. 새로운 한 해 또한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간절한 바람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했더니 선교도 패배고 전도 집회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당장 사람들이 계획할 때 뭐라고 하겠어요? 그거 내년에 또 해야 됩니까? 하지 맙시다. 뭐 돈만 들어가고 사람만 피곤하고 이거 왜 합니까? 경험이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는 이 역사에 우리의 영적인 가난함을 주께 고백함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참으로 실제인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기게 하신 역사를 부모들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손에 붙잡힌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겸비하게 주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할 때 그때 어떤 고난이 와도 항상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로 실망하지 않도록 이끄신 하나님 역사를 분명하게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